안녕하세요. 성경에 대해서 이것저것 저것 이것 나누는 시간 성경수다 말씀 영상입니다. 어, 남유다에는 종교개혁을 했던 세 명의 군주가 있지요. 여호사밧, 히스기야, 요시야. 그 중에 두 번째였던 히스기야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오늘이 아마 네 번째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아시리아와의 전쟁에서 이제 정확히 말하면 방어전을 실로암 터널이라는 굉장히 큰 토목공사를 통해 어, 그를 통해 방어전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것을 통해 아, 완벽한 아시리아의 독립을 위해 그가 빼들었던 내치, 바로 정치와 종교개혁이었습니다. 히스기야가 했던 정치와 종교개혁에 대한 내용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히스기야는 완벽한 아시리아로부터 독립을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그가 종교개혁을 하겠다는 게 하나님으로부터의 사랑의 출발이 아니라 어쩌면 아시리아로부터의 독립에서 시작했다는 것이 조금 아쉽기도 합니다만, 아시리아로부터의 완벽한 독립을 위해서 종교개혁을 시작했고, 그의 아버지였던 아하스가 예루살렘 성전에 세워뒀던 아시리아 제단을 헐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가나안 종교로부터 영향받았던 모든 것을 제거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새롭게 모든 것을 개편하기 시작한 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의 출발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열왕기하 십팔 장 사 절에 보면 산당을 제거했고 아세라 목상을 제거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 제일 집중해야 할 것은 구리뱀 신상을 제거했다고 하는 성경의 내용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구리뱀 신상은 옛날 모세 때 광야에서 불뱀에 물린 자들이 살기 위해 나무에 매달았던 것을 알 수 있는데, 구리뱀은 처음에는 치료의 상징이었으나 이후 구리뱀이 우상숭배로 변질되었던 안타까운 부분이 있죠. 그 있잖아요. 그 불평하다 보니까 불뱀에 와서 물려버리니 우리를 낫게 해주세요 해서 이걸 딱 들었잖아요. 이거 본 사람 살할 거야 해서 딱 봤더니 살았잖아요. 아, 그때까지는 좋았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또 십자가에 못, 못 박히신 것을 또한 상징하는 하나의 요소가 되었는데, 참 안타깝게도 구약시대 때 흘러가다 보니 이게 어, 음, 아이템처럼 해갖고 좀 들고 다니면서 우상으로 좀 변질되었던 것 같아요. 바알 종교가 좀 신흥 종교라고 한다면 이것은 토착 종교처럼 뿌리 깊어 있던 음, 그런 종교처럼 되었던 면은 있죠. 그걸 히스기야가 바로 타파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잘 생각해보세요. 바알 종교는 신흥 종교였기 때문에 어쩌면 그걸 타파하는 데는 큰 문제점은 없을지도 모릅니다만 이 구리뱀 신상은 좀 토착 깊숙이 박혀있기 때문에 그걸 제거하는 데는 굉장한 많은 시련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그것을 제거했죠. 바로 아시리아로부터의 정신적인 독립, 바로 우리 정신을 새롭게 하기 위하여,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향한 새로운 개혁을 위하여 그가 하나하나씩 제거했죠. 이렇게 히스기야는 아시리아적 우상요소와 가나안적 우상요소를 제거해 나가며 남유다의 종교를 정화하는 작업을 하나씩 실행해 왔습니다. 이렇게 실행한 결과가 그가 바로 히스기야의 정치와 종교 개혁의 주된 작업이었고, 이것으로 인해 히스기야는 다윗 이후 가장 모범적인 왕으로 평가되었다고 열왕기하 십팔 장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히스기야의 이 종교개혁의 첫 출발은 정치적인 독립에서 시작은 되었지만 그 과정에서 이전에 했던 왕들이 하지 못했던 것들을 그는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성경은 그가 다윗 이후 가장 모범적인 왕으로 평가되었죠. 이것만 했기 때문에 가장 모범적인 왕으로 평가되었다는 것은 어쩌 부분에서는 좀 아쉽기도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것이라도 했을 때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다면 우리 신앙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것, 기도하고 성경 보고 예배드리는 이 삶을 항상 존중하고 지켜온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될 수 있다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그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잃어버리고 기계적인 삶을 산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인격적인 관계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